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카라반은 비스너사의 오이일 티케이라는 모델입니다. 오이일 티케이, 저희 엔트리급으로 처음 카라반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어, 오이일 티케이는 전면에 대형 수납장이 있고 후면에도 또 대형 수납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취침 인원은 하나, 둘, 셋, 넷, 여섯 명까지 기본 육 인 취침하실 수 있는 카라반입니다. 오이일 티케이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전면에는 전면창과 후면창이 있기 때문에 그냥 밖에서 보셔도 공간감이 확실히 뛰어난 카라반입니다. 전면에는 가스통 두 개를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양쪽에 뭐 자질구레한 짐들 넣으실 수 있습니다. 전면 보시고 사 미터 도메틱 어닝이, 벽면 어닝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이 서비스 도어입니다. 광활하게 정말 많은 짐을 수납하실 수 있는 그런 수납함이 되어 있고요. 이쪽 물통 투루마 울트라 펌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티비 외부 아울렛 삼공삼 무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 보시면은 이쪽 보고, 아, 이쪽에도 수납장이거든요. 전체 수납장인데 아이들 자전거까지 실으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카라반은 잠을 많이 자는 것도 좋은데 짐을 많이 실으면 실을수록 좋거든요. 물론 payload가 어느 정도 좀 한계가 있긴 하지만 너무 많이 넣, 넣으시는 것도 문제지만 공간 차지를 많이 하는 그런 짐들을 다 수납하실 수 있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자전거도 수납하실 수 있는 이런 수납함이 있습니다. 그리고 캠핑 가시면 다시 침대로 변환을 하시면 되고요. 후면, 후면에도 창이 뚫려 있기 때문에 공간감이 상당히 좋은 카라반입니다. 그리고 측면 보시고요. 파워터치 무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차는 십구 년식이죠. 십구 년, 제가 기억하기로는 유월달, 오월에서 유월달 출고된 카라반입니다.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대로 이쪽에는 일 층, 이 층 침대가 있어서 아이들이 올라가신 다음에 아이들이 올라가서 사용하실 수 있는 이쪽은 추락 방지 그냥 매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안쪽 보시고 이 카라반도 너무 깨끗하다. 이쪽 보시면은 어, 전면입니다. 이쪽 전면이 어, 이 인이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이쪽은 테이블이 있는데 테이블 세 분까지, 한 명, 두 명, 세 분까지 앉으실 수 있게 육 인까지 가능하세요. 이 차가 육 인용이기 때문에 육 인까지 두 명 쓰시기엔 너무 넓고요. 육 인까지 식사가 가능하신 테이블로 변환이 되고, 또 이게 침대가 밑으로 침대가 변환이 돼서 두 명이 충분하게 주무실 수 있는 그렇게 변환이 되는 테이블입니다. 캠핑 하실 때는 접으셔서 공간감 넓게 이동을 하시거나 생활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카라반이 이것도 되게 좋은 카라반이에요. 이쪽은 전자레인지랑 이제 휴즈박스 그런 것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옷장입니다. 옷장. 그리고 바로 아래 트루마 히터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쪽은 가스레인지입니다. 이 가스레인지랑 이걸 보면은 저희 사용 흔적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가스레인지도 정말 깨끗하게 사용을 하신 모델입니다. 싱크볼은 조금 사용을 하셨네요. 그리고 냉장고가 아래쪽에, 가스레인지 아래쪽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주방 수납함들, 주방 수납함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반대편에 욕실입니다. 욕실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좁다고 샤워 하시는데 안 하시는데 저희도 샤워하거든요. 저도 뚱뚱하고 많이 그런데 저도 샤워를 하거든요. 뒤쪽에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는 루프형, 도메틱 루프형 에어컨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상태가 상당히 좋은 카라반이고요. 이것도 어, 저희가 딱 보면은 어, 카라반 상태를 보면은 어떤 분은 정말 깨끗하게 쓰시고 어떤 분은 정말 지저분하게 쓰신 분들도 가끔 있거든요. 저희가 세차하기에 어려운 카라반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 차는 정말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신 듯 합니다. 예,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비스너 스타카라반의 오이일 티케이 모델입니다. 가격은 어, 삼천오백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